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은 개관 2주년을 맞이해 지난 19일 노인복지관 한가족마당에서 사업보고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23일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생명 소중하게 가꾸기 1기 리더 양성교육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주관한 2012 계절학교 Summer School 개강식이 지난 25일 꿈나무 정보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7월 넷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이 개관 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과 노인복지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는데요. 이제는 동두천시 노인복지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은 개관 2주년을 맞이해 지난 19일 노인복지관 한가족마당에서 사업보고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사업보고는 지역사회와 함께한 지난 2년의 시간을 되돌아보고 기관의 비전 실현을 위한 재도약의 발판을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날 노인복지관에는 오세창 시장과 박형덕 의장 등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개관 2주년을 함께 축하했으며, 오세창 시장은 인사말에서 나날이 발전하는 노인복지관이 되길 응원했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은 2010년 7월 16일에 개관해 동두천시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과 노인복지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으며, 앞으로도 동두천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지원하기 위해 임직원 모두가 초심을 잃지 않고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굳은 의지를 밝혔습니다. 요즘 안타깝게도 청소년들의 자살 소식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조금이나마 변화시키기 위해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생명 소중하게 가꾸기 1기 리더 양성교육이 실시됐습니다. 지난 23일 동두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에서는 생명 소중하게 가꾸기라는 주제로 2012년 1기 리더 양성교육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생명 소중하게 가꾸기는 청소년 생명 존중 프로그램으로 미래의 주인공인 청소년에게 생명의 소중함에 대한 인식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나 우울할 때 적절하게 대처하는 방법과 자살 위험 등의 위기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 주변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는 방법을 알게 하는 데 중점을 두고 교육이 진행됩니다. 개강식에는 동두천시 관내 11개 학교 총 44명의 학생들이 모여 청년 리더 대표자의 선서식과 오세창 시장의 인사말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리더 양성 교육으로 청소년들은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 알고 삶의 이유와 가치를 발견해 생명 존중의 가치를 실천하길 기대합니다.
여름방학을 맞이한 청소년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주관한 계절학교 서머 스쿨 개강식이 지난 25일 열렸는데요. 다양한 내용의 교육이 이루어질 계획이라고 합니다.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주관한 2012 계절학교 서머 스쿨 개강식이 지난 25일 꿈나무정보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계절학교는 여름방학을 맞이한 청소년들에게 봉사활동이 단순히 봉사시간을 채우기 위한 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원봉사활동의 의미와 필요성에 대한 프로그램 교육을 실시해 자원봉사활동에 대한 인식을 강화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개강식에는 관내 12개 중고등학교 학생 70여 명이 모여 개강식을 선포하고, 오세창 시장은 인사말에서 이번 서머스쿨을 통해 청소년들이 자원봉사활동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갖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25일부터 8월 4일까지 10일간 진행되는 이번 계절학교는 해피투게더 모두가 행복한 자원봉사라는 주제로 자원봉사 기초교육, 소방안전체험교육 등 다양한 내용으로 교육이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